결혼이나 그런 부부의 만남도 어떻게 보면 그런 인복과 관련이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?
네. 가장 큰 인복이죠. 배우자 복이요. 이 남녀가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정말로 달라져요. 정말 바닥으로 가느냐, 내가 하늘로 올라가느냐, 내가 성공을 하느냐, 이 기로에 놓여 있는 게 바로 혼사고 결혼입니다. 근데 한 번 이혼한 분들 있잖아요. 두 번, 세 번 이혼하는 경우 있죠. 이런 경우에도 인복이 없는 경우예요. 재혼이라는 거는 그 뻘 속에서 진주를 찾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 이혼을 했던 사람 둘이 만났잖아. 쉽게 얘기해서 이건 뭐냐면 흠 있는 사람들끼리 만난 거야. 이 사람도 실패했고 이 사람도 실패했어. 그럼 사주에 분명히 문제가 있다라는 거거든. 이 흠 있는 사람들끼리 만나가지고 이게 잘 이루어질까? 더 많은 노력이 많이 필요하겠죠. 그래서 한번 실패를 하고 내가 재혼을 생각한다는 사람이 있으면요, 정말로 아, 내가 노력을 더 해야 되겠구나, 고생할 걸 각오하고 결혼을 하시는 게 좋다는 얘기예요. 살면서 사람의 가장 큰 고통, 상처는 사람한테 받을 수밖에 없어요. 내가 끊어야 된다는 걸 알면서, 내가 선을 넘는다는 걸 알면서도 내 미련과 고집으로 그렇게 일을 저지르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사람한테 상처가 너무 깊어지면요, 다시 회복하기가 정말로 많이 힘들어져요. 누구나 시련은 있겠지만 어느 정도 시련을 겪어야지, 고통과 시련이 너무 많으면 대인 기피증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너무 많은 사람한테 기대하지 말고 많은 사람과 인간관계 하려고 욕심 부리지 말 것. 정말 내 마음을 알아줄 수 있는 친구 한두 명만 알아도 나는 성공한 인생이라고 감사하고 너무 고맙게 생각할 것. 그냥 이걸 딱 갖고 가슴에 좀 새기고 살았으면 좋겠어요.